알았어? 아이고. 응, 거기다 부어. 다 했어? 잘 부어. 다, 그렇지. 살살. 계속해. 아니야, 묻어도 돼, 거기는. 파이브 보이게. 돌려봐봐. 그냥 돌리면 돼. 그 빨간 거를 돌리면 파이브 되게. 응. 파이브 되는 데다가. 됐어? 어디 봐봐. 파이브야? 오케이. 거기서 찡 하면 이제 이때 호떡 만드는 거야. 알았지? 응.
이 소리 들리면 얘기해 줄게.
응.
어이구, 여기 들어갔네.
응, 살살. 응. 살살 부어. 응. 준비해 놓는 거야, 잼. 그치? 손에 기름 묻혔지? 느낌이 좋아? 음. 후라이팬에다가 이제 살살 담아. 담으면 안 돼. 옳지. 손은 저기 닦으면 안 돼요. 기다려요. 옳지. 호떡같이 되는 거야. 아이고, 잘 만드네. 재영이 만든 빵 호떡 맛있어요?
네.
음, 저희가 만.